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폭염이 몰려오나 달리기를 멈추지 않는 러너에게서 팔팔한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택배를 배달하기 위해 도심 곳곳을 누비는 택배 기사님들에게서도 팔팔함이 느껴지죠. 이렇게 주체할 수 없는 대한민국의 팔팔한 에너지는 다른 나라에게까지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요. 몇 년째 전쟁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고등학교 교과서에 한강의 기적이 실리면서 그 나라 학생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안겨주고 있답니다. 전쟁의 아픔을 극복하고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나라로 성장한 대한민국의 저력이 지금 전쟁으로 시름에 빠져 있는 나라의 국민들에게 위로가 된다는 건 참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이렇게 팔팔하게 살아있는 대한민국의 에너지는 우리의 성실함과 집념이 하나 둘 모여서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은 때마침 팔월 팔일 금요일, 불금의 에너지로 팔팔 날아볼까요? 자랑스러운 과학기술 강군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지드래곤의 파워로 팔월 팔일 금요일의 스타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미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에게서 팔팔한 에너지 느끼시나요? 음, 언제나 앞장서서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사람, 항상 웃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 사람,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성실함의 끈을 놓지 않는 사람에게서 우리는 좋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요. 이런 우리 국민의 성실함과 끈기, 집념, 그리고 공동체의 힘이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사실 새마을운동을 벤치마킹하는 나라들이 있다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우크라이나의 교과서에까지 한강의 기적이라는 대한민국의 살아있는 역사가 실렸다고 하니까 갑자기 자존감이 확 올라가는 거 있죠? 우리 어깨 좀 으쓱으쓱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애국심을 고취시키는 얘기 하나 더 해드리자면 팔월 팔일 오늘은 민간단체에서 지정한 무궁화의 날이라고 합니다. 어, 옆으로 누운 팔자 모양이 무한대의 무궁을 표현한다고 하는데요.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피고 지고 또 피는 우리나라 꽃 무궁화처럼 이 여름 긍정의 에너지를 마구 꽃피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료의 프리스타일에 사연 참여하는 방법, 그리고 신청곡 보내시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자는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휴대전화 샵 공구육칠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스마트폰 어플 케이에프엔 별사탕 다운로드하셔서 무료로 신청곡과 사연 남겨주셔도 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안부 전하고 싶은 장병들은 인트라넷 국방홍보원 미료의 프리스타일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사연 남겨주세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금요일에 즐거운 이유가 있죠. 바로 이분이 선곡해오는 음악 덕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미료의 프리스타일 금요일 이 부는 대중음악 평론가 이종성 씨와 함께하는 이종성의 뮤직캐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종성 씨가요, 떠나자 바다로! 란 주제로 노래를 선곡해왔다고 하는데요. 여름의 바다는 빼놓을 수 없는 존재죠. 어, 일이 바빠서 휴가를 못 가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괜찮습니다. 노래로 떠나시면 되죠. 시원한 바다가 느껴지는 노래 오늘 이 부에서 꼭 함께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깜짝 퀴즈도 놓치지 마시고요. 어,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신승훈의 노래입니다. 레이디 무궁화꽃이 또 피었습니다. 신승훈의 레이디 무궁화꽃이 또 피었습니다. 듣고 왔습니다. 자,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우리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사연들 잠깐 봐볼게요. 삼이이삼 님, 입추 매직인가요? 삼십칠 도를 가뿐히 넘기던 낮 기온이 삼십 도가 됐고 열대야도 사라진 것 같네요. 내일이 말복이라고 하니 맛있는 거 드시고 여름 잘 보내세요 하셨습니다. 어, 입추이기는 하네요. 네. 팔월에도 계속 더울 줄 알았는데 뭐 덥기는 합니다만 음, 삼십칠 도까지는 안 가네요. 다행히. 그렇습니다. 아, 또 내일이 말복이죠. 예. 어, 초복, 중복 못 챙기신 분들 내일 한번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구삼이 님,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점심은 냉면으로 통일했는데 사장님께서 갑자기 짜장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들 말 못하고 중국집 갔네요. 말도 못하고 먹기 싫은 거 먹으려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유유 출첵합니다 해주셨어요. 아우, 반갑습니다. 육구삼이 님. 아우, 더워서 오늘 좀 습도가 높지 않나요? 체감온도가 실제 온도보다 조금 높은 것 같던데. 예, 점심으로 냉면이 딱이었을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사장님은 오늘 왜 짜장면이 땡기셨을까? 아쉽게 되었네요. 아. 자, 그리고 사구육칠 님. 안녕하세요. 주말에 드디어 와이프와 강원도 경포대로 휴가를 갑니다. 일한 자여 떠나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아, 사구육칠 님, 이번 주말에 여행 가시는군요. 좋습니다. 지금, 어, 더위가 살짝 꺾여서 그래도, 어, 여전히 뜨거운 태양은 내리쬐잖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휴가 가기에. 경포대 잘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오오구사 님. 부모님 농장에 일손이 모자라 토마토 수확하러 갑니다. 이제 그만 일하셨으면 싶지만 쉽게 손을 놓지 못하시니 자주 찾아뵙고 일손이라도 보태려고 노력하는데 아, 또 그게 쉽지는 않네요.
일 도와드리고 말복이라 백숙 끓여 함께 식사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음, 아유, 부모님도 근데 사실 예, 우리 자식된 입장에서 부모님들이 일 안 하시고 쉬셨으면 좋겠지만 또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게 잘 안 놔주시죠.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건강하시다는 뜻이니까요. 예, 좋게 생각합시다. 말복 잘 보내시고 돌아오시길 바랄게요. 자, 일이공육 님, 저는 주말에 밀린 책을 읽을, 읽을 계획입니다. 두꺼운 넥서스 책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읽고 있는데 많이 밀렸거든요. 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어, 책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읽고 있다고 해주셨어요. 오, 요런 독서 모임이 있나 봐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혼자 읽으려면 잘 안 읽어지는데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읽는 그 동호회가 있으면 밀렸더라도 이렇게 챙겨서 다시 읽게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에 예, 시간 내서 화이팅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팔이공오 님, 이런 날씨 좋아요. 입추 지났다고 바람이 좀 불어오네요. 신청곡은 데이브레이크의 살랑이요 하셨는데요. 팔이공오 님의 신청곡 같이 들어볼까요? 데이브레이크가 부릅니다. 살랑. 왔노라 재미있는 음악 퀴즈가 들렸노라. 퀴즈의 정답이 받았노라. 프리스타일에서 준비한 푸짐한 상품을. 숨은 가사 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이 코너는 혼자서는 놓치게 되는 노랫말 속의 보석 같은 단어들을 문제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이죠. 노래를 들으며 문제도 맞추고 인생도 배울 수 있는 숨은 가사 찾기. 자, 이번 주도 팔팔하게 살아오며 피땀 눈물을 흘려온 청취자분들을 위해 이 노래 한번 문제곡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의 피땀 눈물이죠. 이천십육 년에 발매된 방탄, 방탄소년단 정규 이 집 앨범의 타이틀곡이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이 곡으로 섹시 컨셉을 처음으로 시도했지만 아주 기가 막히게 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아주 큰 사랑을 받았었죠. 자, 그러면 문제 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피, 땀, 눈물도 내 몸, 마음, 영혼도 내 것인 걸 잘 알고 있어. 이건 나를 벌받게 할 땡땡.
네, 랩 부분이에요. 어, verse가 랩 부분이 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랩 해드렸습니다. 아, 땡땡을 맞춰주시는 게 오늘의 퀴즈입니다. 이거는 나를 벌받게 할 땡땡이다. 과연 무엇일까요? 보기가 있습니다. 일 번 주문, 이 번 주차, 삼 번 주식. 자, 하나씩 넣어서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일 번 주문. 이건 나를 벌받게 할 주문이야. 내 모든 게 다 네 것이란 걸 난 잘 알고 있지. 이거는 나를 벌받게 할 주문이다. 네. 살짝 장르가 판타지가 되는데요. 일 번 주문, 이 번 주차. 이건 나를 벌받게 할 주차. 주차하기 힘들어서 이게 거의 벌과 같다. 어, 벌받, 벌받는 그 주차가 내가 너무 약점인데 이거는 주차 같아. 그래서 너무 벌받는 것 같다. 라고 하는 거겠죠? 이 번 주차고요. 삼 번 주식. 이건 나를 벌받게 할 주식. 크, 주식. 아, 주식 생각하면 또 한숨 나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아니면 요즘 좀 어떻게 수익 보고 계신지요? 자, 삼 번 주식 되겠습니다. 이 세 개 중에 정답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노래를 들으면서 정답을 맞춰보시면 됩니다. 아주 귀 쫑긋 세워서 잘 들어보시면 되는데, 어, 대충 사실 보기만 봐도 정답이 뭔지 아시겠죠? 그래도 제가 한 번 더 아주 그냥 다들 맞춰주시라고 힌트 내드리겠습니다. 자, 배고픈 당신 음식 배달 앱을 열고 뭘 하죠? 바로 이걸 합니다. 일 번 주문, 이 번 주차, 삼 번 주식. 그렇습니다. 자, 정답 아시는 분들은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공구육칠로 정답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어, 또 신청곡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예, 다 받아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노래 듣고 올까요? 방탄소년단이 부릅니다. 피땀 눈물. 숨은 가사 찾기 노래 방탄소년단의 피땀 눈물 듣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퀴즈 정답은 일 번 주문이었습니다. 이건 나를 벌받게 할 주문. 아, 우리 청취자분들 정답 잘 맞추셨나 한번 봐볼까요? 공팔오삼 님, 일 번 주문 맞춰주셨습니다. 정육점에서 일을 하는데 소비 쿠폰으로 고기 사러 많이 오라고 주문 외워봅니다 하셨어요. 네, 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아, 요즘 많은 분들이 잘 쓰고 계신 것 같던데, 예, 공팔오삼 님 가게에 많이들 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오구일육 님 정답 일 번 주문 맞춰주셨어요. 우리 손주한테 항상 좋은 말만 하며 주문을 겁니다. 손주가 좋아해요. 해주셨어요. 아우, 좋습니다. 예쁘다 예쁘다 해줘야 돼요. 네. 사람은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팔삼칠칠 님, 오늘은 낮 기온이 조금은 시원해진 것 같아요. 감사한 마음입니다. 인후통으로 고생하는데 건강이 정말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퀴즈 정답은 일 번 주문. 잘 맞춰주셨습니다. 아우, 어, 인후통, 네, 혹시 감기가 올려 그러는 걸까요? 음, 아, 빨리, 예, 나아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일일육 님 정답 일 번 주문 맞춰주시면서 저는 제 자신에게 건강하라고 주문을 겁니다 하셨어요. 어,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자기 자신한테 긍정적인 메시지를 계속 주는 거죠. 예, 주문이라고 했지만 그러면 그게 또 영향이 있지 않을까요? 부정적으로 말해주는 것보단 낫잖아요. 음, 좋습니다. 이사사육 님 일 번 주문이요. 밖에서 농사 짓는 부모님 걱정에 날씨가 시원해지라고 늘 주문을 걸고 있어요 해주셨고요. 육육일구 님도 일 번 주문 배고파요. 주문하고 싶어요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일공일일, 아, 방금 육육일구 님이었고요. 이번에 일공일일 님이 정답! 주모! 여기 주문이요! 해주셨어요. 예. 재밌네요. <laughs> 그래요. 자, 이 외에도 또 많은 분들이 정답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감사드리고요. 자, 이분들 중에서 오늘은 팔삼칠칠 님 그리고 육일일육 님께 떡함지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오늘 금요일 오후입니다. 거창하진 않을지라도 금요일 저녁엔 뭐라도 하고 싶죠? 어, 오늘 저녁 여러분들 뭐 드실지 또 무엇을 하면서 보내실지 그런 얘기 한번 같이 나눠볼까요? 그리고 듣고 싶은 노래 제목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공구육칠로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삼삼구칠 님이 안녕하세요. 브아걸의 You 신청합니다. 아우, 브아걸 노래 신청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예전에 드라이브 할 때 자주 들었던 곡입니다. 해주셨는데요. 예, 우리 삼삼구칠 님의 신청곡 같이 들어볼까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노래입니다. You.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오늘의 우리를 살게 하고요. 누군가의 꾸준한 선행이 세상의 온도를 조금씩 올려줍니다. 세상은 아직 아름답다.
코미디언 김준호, 김지민 부부가 봉사활동에 나섰습니다. 김준호, 김지민 부부는 그룹홈 은빛마을 준공식에 참석해 뜻깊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들 부부는 새롭게 완공된 그룹홈 현장에서 아이들을 위해 직접 이삿짐을 날랐고요. 청소를 도우며 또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두 사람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흔쾌히 현장을 찾아 아이들과 즐겁게 놀아주기도 했죠. 이번 행사에서는 코미디언 김대희 부부, 오나미 부부, 박소영 씨도 함께했는데요. 이들 덕분에 사람들은 함박 웃음을 지었다고 합니다. 새롭게 만들어지는 보금자리가 아이들에게 따뜻한 쉼터가 되고 든든한 가족이 되어주길 저 역시 바라봅니다. 세상은 아직 아름답다. 오늘은 그룹홈 은빛마을 준공식에 참석해 뜻깊은 개그맨들의 아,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네, 개그맨 분들이 아주 뜻깊은 봉사활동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들은 노래는 종현이 부른 하루의 끝이었습니다. 김준호, 김지민 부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혼 이후 처음 나선 외부 일정이 이렇게 의미 있는 활동이어서 더욱 뜻깊습니다. 새로 지어진 보금자리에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아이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보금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결혼 후에 멋진 행보를 보여준 김준호, 김지민 부부에게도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밋밋하고 심심한 음식이 좋고 무탈하니 평안한 하루도 좋지만 가끔은 누가 판을 흔들어줬으면 싶습니다. 바로 이 시간 조미료처럼 들어온 맛깔나는 팝송처럼 말이죠. 음악 조미료 팝팝. 음악 조미료 팝팝은 프리스타일의 별찬으로 준비한 팝송 두 곡을 여러분께 팍팍 안겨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청해주신 팝송도 여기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요. 팝송 좋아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공구육칠로 팝송 신청곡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그 노래와 어울리는 커플링곡 골라서 함께 들려드리고요. 또 상품도 보내드립니다.
오늘의 첫 번째 팝송은 구팔삼오 님이 청해 주셨는데요. Simply Red의 Stars 신청합니다 해주셨어요. 네, 아주 심플하게 신청곡 보내주신 구팔삼오 님 어서 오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선물로 모바일 커피 쿠폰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렇게 불현듯 떠오르는 팝송이 있으시면 짧게 제목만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셔도 좋아요. 그러면 저희가 적극 반영해 드릴게요. 어, 오늘 팝팝의 첫 번째 주인공 Simply Red는 팔십 년대 결성된 영국의 소프트 락 밴드입니다. 어, 깔끔하면서도 서정적인 사운드에 소울, 재즈, 뉴웨이브 같은 장르들을 혼합하면서 좋은 음악들을 꽤 많이 발표했었는데 의외로 국내에서는 큰 인기를 얻지 못했어요. 아, 우리에게는 빌보드 싱글 차트 정상까지 오른 If You Don't Know Me By Now 정도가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들으실 Stars 통해서도 어, 익숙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Simply Red처럼 팔십 년대 전성기를 누렸던 소프트 락 밴드 에어 서플라이가 있죠. 이 밴드는 그 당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렸고요. 내한 공연도 여러 번 다녀갈 정도로 국내 팬들이 많았는데요. 오늘은 Stars처럼 사랑의 아픔과 회복을 노래한 Lost in Love를 커플링곡으로 골라봤습니다. 두 곡 이어서 만나보시죠. 먼저 Simply Red의 Stars 들으실게요. Simply Red의 Stars 그리고 Air Supply의 Lost in Love 듣고 왔습니다. 오늘의 음악 조미료 팝팝 팝송들이었습니다. 자, 우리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사연들 조금 더 봐볼게요. 어, 오칠일이 님, 미료님, 우리 애들 여름방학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다음 주 개학이라니. 아, 시간이 너무 빠르네요. 방학 동안 학원만 다닌 애들 불쌍해서 주말에 동해바다 같이 보고 오기로 했습니다. 애들이 넓은 바다 보고 힘 얻어서 반짝반짝 빛나는 이 학기 보내길 바랍니다. 음, 그러게 말이에요. 예, 이제 뭐 초등학생들 여름방학 시작했다고 해서 많은 학부모, 예, 그 주부님들이 아유, 애들 삼시세끼 어떻게 먹이죠? 막 이런 사연들이 왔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벌써 여름방학이 다 끝나가네요. 아, 마지막으로 동해로 여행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고요. 좋은 추억 쌓으시고요. 아이들도 이번 기회에 예, 그 여유 참 이렇게 학원만 계속 다니느라 너무 힘들었을 텐데 아, 좀 휴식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오칠삼이 님, 미료씨, 확실히 입추가 지나니 날씨가 선선해졌네요. 그 차이를 느낍니다. 폰 고장난 아들이 결국은 중고마켓을 수소문해서 적당한 폰을 구매해서 사용합니다. 중고 어플에서 해결했는데 새 폰인데 저렴하게 구매했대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아드님이 중고마켓에서 아주 득템하셨네요. 네, 요즘 중고 어플로, 중고마켓 어플로, 어, 이렇게 많이들 구매하시죠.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구이삼사 님의 신청곡 띄워드릴게요. 오늘은 조금 시원하네요. 패티김의 구월의 노래 듣고 싶어요 하셨는데요. 자, 구이삼사 님의 신청곡 듣겠습니다. 패티김 구월의 노래.